그래서 되게 재밌는 게 저희가 반층밖에 안 올라왔는데 이렇게 방이 있어요. 일 점 오 층에 룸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자, 방문을 열었는데 신기하죠? 뭔가 또 복도가 형성돼 있고 옆으로 이렇게 문이 있는데요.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안방이 있는데 그 전에 저희가 원래는 여기 안방 큰 공간에 드레스룸이 있는 공간을 아빠 서재로 만들었거든요. 자, 이제 궁금해하시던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. 이 유리도어를 이렇게 옆으로 열면 보시면 서재랑 분리되는 그 예쁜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공간이 분리가 되어져 있고요. 이쪽에는 이 모션 베드를 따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면의 질을 높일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 베드 벤치가 있는데 이 베드 벤치는 사실 이 집에 레오라는 고양이가 있잖아요. 고양이가 긁어도 긁히지 않는 소재로 제작을 한 거고요. 그리고 좀 전에 보셨던 그 공간 말고도 여기 보시면 실링 팬이 있는데요. 이 실링 팬은 사실 여름에도 시원하지만 겨울에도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갔을 때 이 공기들을 순환을 시켜서 아래로 내려보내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런 실링 팬을 설치하시면 굉장히 사계절 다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이 일 점 오 층의 마지막 공간인 안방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넓죠? 재밌는 게 원래는 세탁실이 일 층 주방 저 구석에 있었는데 일 점 오 층으로 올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안방 화장실에서 세탁을 할 수 있고 이 옆에 수납장에다가 뭐 필요한 것들을 다 넣어줄 수 있고요. 그리고 조정 욕조가 굉장히 크게 돼 있어서 옆에서 샤워, 또 목욕이랑 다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. 자, 드디어 일 점 오 층 안방과 서재를 다 보셨어요. 자, 그 다음 공간으로 올라가실까요? 그 멋있는 일 층을 보시고 드디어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. 이 층은 이렇게 천장이 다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일 층이 같이 보여요.
원래는 여기가 방이 시작이 아니었고요. 방문이 여기에 있었어요. 그랬는데 저희가 방문을 바깥으로 달면서 방이 훨씬 더 커질 수 있게끔 제작을 했고요. 곧 태어날 아기가 남자아이여가지고 저희가 남자아이에 맞게 네이비와 옐로우를 대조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룸을 만들었어요. 자, 보시면 커튼 박스가 있고 아이 방의 시그니처처럼 옐로우로 이렇게 장을 만들어서 넣었고, 여기는 벽 타일은 굉장히 심플하지만 바닥 타일에 포인트를 줘서 바닥이 조약돌 모양으로 되어져 있는 그런 타일이에요. 자, 드디어 이제 마지막 공간인데요. 같이 올라가 보실까요? 이 방도 이렇게 히든 도어로 되어져 있어요. 히든 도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보시면은 뭐 몰딩이나 이런 처리가 안 돼 있는 라인감만 살린 도어인데요. 보시면 여기 벽등이 있는데요. 이거 되게 제가 좋아하는 벽등이에요. 자, 이렇게 불을 끄고 켜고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캐릭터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bedding이 있고, 이쪽 선반에도 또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을 올릴 수 있는데 여기서 불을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이쪽에는 옷장이 있어서 아이의 옷을 수납할 수가 있고, 꺾어져서 조금 침실에서 좀 멀어진 기분으로 이렇게 노란색 책상을 제작해봤어요. 그리고 이 안쪽으로 콘센트랑 이런 게 숨겨져 있어서 거기다 기기 같은 걸 다 꽂을 수 있고요. 책도 다 수납할 수 있어요. 서준이 방은 아직 이게 다가 아닌데 방 안에 화장실이 서준이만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있거든요. 한번 보시겠어요? 자, 서준이 화장실은 이렇게 불을 껐다가 한 번 키면 밝은 색 불, 두 번 키면 이렇게 노란 색깔 불이 나오고요. 한 번 더 하면 꺼지고, 파란 색깔 진 이렇게 청바지 같은 느낌의 타일이 시공돼 있고, 이런 뭐 수도꼭지 이런 것들을 다 검정색으로 저희가 통일을 했어요. 콘센트도 검정색, 그리고 이렇게 청소할 수 있는 샤워기도 검정색, 그리고 욕조 겸 샤워를 할 수 있는 조정 욕조로 저희가 만들어줬고요. 또 재밌는 게 저희 이런 디테일인데, 변기 같은 걸 할 때도 옆에 청소하기 깨끗한 이런 형태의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훨씬 관리가 쉽겠죠. 그리고 물 내려가는 유가도 타일을 넣어서 감쪽같이 유가가 있는지 모르게 이렇게 시공하시면 훨씬 더 깔끔한 욕실을 만드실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서준이 방에 재밌는 건 전에도 제가 유튜브에서 보여드렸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, 이걸 켜면 여기서 제습도 되고 환기도 되고 따뜻한 바람도 나오고, 보시면 이렇게 리모컨 있죠? 이 리모컨으로 환기도 할 수 있고 드라이, 온풍, 냉온풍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제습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일반적으로 공동주택 말고 좀 화장실이 추운 주택에다 시공하시면 겨울에 이 화장실 공기를 좀 따뜻하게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서준이 방에 가장 멋있는 공간이 하나 남아있어요. 거기가 어디냐면 바로 서준이 방에 딸린 발코니. 네. 서준이 방에는 이렇게 놀이를 할 수 있는 엄청 큰 발코니가 있는데요. 재밌는 게 보시면은 이렇게 암막을 내릴 수 있어요. 자, 이게 내려온과 동시에 얘를 켜볼게요. 음, 이렇게 암막을 내리고 전동으로 스크린이 올라오니까 여기서 게임도 할 수 있고 영화도 볼 수 있고 또 아이들하고 이렇게 놀 수도 있고 뒹굴뒹굴 이렇게 누워서 책도 볼 수 있는 그런 아늑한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서준이 안녕. <laughs>